제가 이제 내일 모레 런던 제네바를 가는데 런던 가는 거는 어, 아이엠오 런던 협약 의정서 때문에 가거든요. 거기 사무총장 만나서 이야기하려고.
네.
거기 지금 이제 시월 달 총회에 의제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입장을 충분히 설명하러 어, 가는데 제가 지난번에도 런던 협약을 질의하니까 우리 장관님께서는 모니터링 얘기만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어, 서면으로 보냈더니 환경부는 해수부가 소관 부서라서 어, 우리 소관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던데, 그 이 런던 의정서, 런던 협약 우리 안, 지금 이제 시월 달에 안건이 돼 있는데 환경부에서 할 일이 없습니까?
네, 일단 그 부분은 지금 사실 해수부, 해양수산부 담당입니다.
그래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환경부에서 할 일은 없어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 정부 전체 티에프에서 해수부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생물 다양성 협약은 누가 책임집니까?
어, 생물 다양성 협약은 환경부가 책임을 집니다.
환경부가 하죠?
네, 육상 생태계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예.
어, 근데 이제 그, 이, 이 책이 원전 오염수 대응 전략 수립을 위한 기초연구, 경제인문사회연구소에서 최근에 나온 책인데, 이 책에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뭐, 책 아니어도 그 생물 다양성 협약의 주요 규정을 보면 삼 조 원칙에 보면 어, 그, 그것에 따라서 여기에서 정리한 걸 보니까 일본의 원전 오염수 해양 배출로 인해서 우리나라의 환경 또는 일본 관할권 이외 지역의 환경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보장되어야 한다는 것이 삼 조 원칙에 따라서 적용할 수 있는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제십사 조에 보면 환경 영향, 아니, 영향평가 및 부정적 영향의 최소화라고 하는 항목에 어, 일본의 원전 오염수 해양 배출이 생물 다양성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 환경영향평가를 실시하게 돼 있고, 두 번째는 해양 배출에 대한 정보를 우리나라에 통지하고 협의하게 돼 있습니다. 세 번째는 원전 오염수 해양 배출로 인해서 우리나라 관할권 내에 생물 다양성의 피해를 방지하거나 최소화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도록 돼 있고, 네 번째는 피해가 발생하면 씨비디, 그러니까, 어, 생물 다양성 협약 당사국 총회에는 피해로 인한 생물 다양성 복구와 보상을 포함한 책임과 배상 문제를 검토하게 돼 있습니다.
네.
아시죠?
네.
그게 상, 생물 다양성 조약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런데 말이에요. 어, 이 환경영향 평가를 실시해야 되고 그 정보를 우리나라에 제공하게 하게 돼 있는데 환경영향 평가를 일본이 실시했나요? 생물 다양성 협약에 따라서?
지금 그 부분은 그 아이에이이에이에서 그때 그 종합보고서에 보면 네.
아니, 그 아이에이이에이 말고 생물, 환경영향 평가를 했냐 이거예요. 아이에이이에이 보고서는 일본이 의뢰한 것만 가지고 조사해서 환경영향 평가가 이 특히 생, 생태계 영향평가가 안 돼 있어요. 왜 안 돼 있냐고 제가 그로시 사무총장한테 물어봤더니 일본이 그런 걸 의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지금 방사선 환경 영향 평가 관련해서는 우리 정부에서 원자력 안전위원회하고 해수부 중심으로 지금 올해 칠월에 했습니다.
아니, 그거 말고요. 환경부가 담당하고 있는 생물 다양성 협약에 따라서 이런, 이런 다른 나라에까지 영향을 미치는 경우에는 환경영향평가를 하게 돼 있고, 그거를 우리나라에, 우리나라에다가 주게 돼 있어요. 정보를 제공하게. 그거에 따라서 일본이 환경영향평가를 했는지, 우리나라가 그것에 대해서 보고를 받았는지, 그걸 제가 묻고 있는 거예요.
지금 보면 그 일본 아이에이이에이 종합 보고서에서도 보면요, 일본의 방류계에 대한 그 방사선 환경 영향 평가가 국제 기준에 부합하는 안전한 수준으로 이렇게 나타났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아, 근데 그거는 환경영향평가를 안 했다니까요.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환경 영향
그, 그러니까 아이에이이에이 보고서가 그런 데서 엉터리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 말고, 아이에이이에이에서 한 거 말고 생물 다양성 협약에 따라서 일본이 환경영향 평가하고 우리가 보고받게 돼 있는데 그걸 했냐 이거예요.
여기서는 해양 방출하고 관련된 생물 다양성 협약의 그 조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에이이에이가 권고한 먹이 사슬을 고려한 농축 계수라든지 그걸 적용한 부분, 또 장기간 영향 이러한 것들을 가-, 감안해서 방사성의 환경 영향 평가를 하게 됩니다.
일본이 환경영향 평가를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했죠. 아이에이이에이는 국제기구, 그건 일본이 아니고 아이에이이에이고요. 일본이 하게 돼 있어요. 일본이 해서 우리나라한테 알려주게 돼 있어요.
근데 그 일본의 한 부분,
장관이 잘, 잘 모르는 모양인데 누가 뒤에서 자꾸, 저 자꾸 코치하는 거예요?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코치하는 사람이 나와서 얘기하세요.
네, 일본의 환경, 네, 그 부-,
아니, 그건 아이에이이에이가 하는 게 아니고 일본이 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 생물 다양성 협약에 따르면 그거 안 했잖아요. 안 했으면 장관이 당연히 일본에다가 하라고 하게 해야 되고, 또 그것, 그것을 일본이 안 하면 그걸 가지고 다양성 협약, 생물 다양성 협약 그 당사국 총회에 문제 제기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의원님이 말씀하신 생물 다양성 협약하고 관련한 지금 오염, 그 원전 오염수 해양 방출 관련된 그 조문에 대한 부분, 일본에 의해서 지금 했느냐 안 했느냐 하는 부분은 제가 좀, 좀 더 확인을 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안 했어요.
네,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확인.